나왔습니다. 아, 들어. 아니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는데요. 아, 아 죄송합니다. 제가 어, 얼른 바꿔드릴게요. 아 천천히 해도 돼요. 저 혹시 네. 얼음 맥스시죠 네. 네. 감사합니다.

다음에 또 뵈요. 응. See you! <laughs> 관리 넘버 38975번 출근. 나의 하루 시작해. 주는 사람 이 잖아요？그 렇겠 지？이제 어떤 멋진 일？나의 함찾을까언제간 다시 또 만날 수있 을까？안녕 하 세요？오늘 은, 기 분이 어떠신가요？